강의 시작 전에 오늘 뭘 만들지 한번 보여드리고 같이 한번 만들어 보는 시간을 가질 겁니다. 자, 이 페이지에다가 이제 글을 작성을 할 건데 요거는 다시 돌아가서 이거 켜놓은 상태로 해보겠습니다. 자, 코딩 공부하는 방법이라는 이걸 채팅으로 보내면 이제 이 노드가 실행이 됩니다. 자, 여기까지 실행된 거고 이제 글 작성을 하고 있는 게 여기 보입니다. 지금 러닝이라고 뜨죠. 그리고 이제 글 작성이 다 되면 Notion에 글이 추가가 될 거고요. 자, Notion에 글이 추가가 된 다음에 요청하신 글이 작성되었습니다 라고 뜹니다. 그리고 제목 보시면 제가 코딩 공부하는 방법이라고 했는데 글을 요렇게 예쁘게 잘 적어줬죠. 그리고 작성된 문서의 주소까지 이렇게 보내줍니다. 이걸 클릭을 하면은 이제 웹으로 연결이 돼서 여기서 바로 보여드릴게요. 자, 보시면 이 페이지 아래에 제가 글이 작성이 될 거라고 했잖아요. 여기 글이 작성이 잘 됐고요. 이걸 눌러보시면 이런 식으로 AI가 작성한 글이 여기에 Notion에 잘 들어가 있는 걸 확인할 수 있습니다. 모델을 4.1 나노 모델을 썼어요. 그래서 뭐 긴 글은 작성을 못하지만 간단하게 좀 핵심적으로 이렇게 목표를 정하자, 뭐 기초부터 <laughs> 단단히 이런 식으로 공부를 할 수 있는 방법에 대해서 작성을 해줬어요. 이런 식으로 내가 어떤 주제를 줬을 때 글을 작성하고 그걸 Notion에 추가해주는 기능을 가지는 챗봇을 만들어 볼 겁니다. 자, 이 상태에서 Create Workflow를 눌러서 새로운 workflow를 만들겠습니다. 자, 여기서 이제 지난 강의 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Telegram을 검색을 하고요. 첫 번째 노드라서 on이라는 이벤트 handler가 이렇게 있습니다. 이 중에 on message를 클릭을 하셔가지고 첫 번째 노드를 추가를 하시고 저는 credential이 다 들어가 있어요. API 토큰만 넣어주면 돼서 이거 API 토큰을 넣어줬고 메시지가 왔을 때 이제 트리거가 발생을 한다는 의미니까 여기까지만 체크를 하시면 되고 이렇게 webhook URL이 이렇게 되어 있어야 됩니다. 인터넷에 연결 가능한 도메인으로 되어 있어야 된다는 거 꼭 기억을 하시고요. 이렇게 첫 번째 노드를 만들고 두 번째 노드를 Telegram으로 추가를 합니다. 이번에는 send message를 할 거예요. 우리가 그 작업이 되는 시간이 조금 길어지니까 그 시간 동안에 아무 응답이 없으면 이게 되는지 안 되는지를 모르잖아요. 그래서 주문이 접수가 잘 됐습니다라는 문구를 보내주도록 할 겁니다. 그 역할을 하는 채팅을 이렇게 만들 건데 여기에 필요한 정보가 챗 아이디와 텍스트죠. 여기다가 자, 이런 문구를 보내도록 하고요. 챗 아이디만 체크하면 되는데 요건 제가 강의 때마다 계속 보여드리고 있어요. 자, 여기 BotFather에서 만든 봇 토큰을 복사를 하셔가지고 이 주소로 들어가시면 이제 봇 토큰을 가지고 챗 아이디를 받아올 수가 있습니다. 복사한 봇 토큰을 여기 복사를 해서 검색을 누른 다음에 그 봇과 같이 들어가 있는 채팅방에서 채팅을 하신 다음에 또 검색을 누르시면 이렇게 채팅 아이디를 확인하실 수가 있어요. 이걸 복사를 해서 다시 n8n으로 가셔서 여기 챗 아이디에 붙여 넣으시면 됩니다. 자, 요것 같은 경우는 그러니까 채팅 아이디는 쉽게 확인을 하실 수가 있으니까 뭐 크게 어려우실 건 없을 거예요. 자, 여기까지 해놓고 실행을 한번 해볼게요. 동작이 잘 되는지 우선 실행을 해보겠습니다. 이렇게 하고 이거를 이제 execute 한 다음에 크크크 보내볼게요. 이렇게 하면은 접수가 잘 됐고 요청하신 글을 작성 중입니다 라는 메시지가 왔죠. 자, 이렇게 하면 준비가 다 된 거고, 이 다음에 이제 해야 될 게 AI 서비스를 붙이는 겁니다. OpenAI라고 검색을 하시면 이렇게 나오고요. 이걸 클릭을 하시면 여기 메뉴가 좀 있는데 요것들 중에서 메시지 모델이라는 이걸 클릭을 하시면은 이런 노드가 생겨요. 요거를 여기랑 연결을 해줍니다. 연결을 해주고, 자, 우리가 OpenAI API를 사용을 하려면 당연히 API 키를 발급을 받아야겠죠. 그 API 키를 발급을 뭐 받았다고 가정을 하고 이걸 말씀을 드리면, 자, 여기 보시면은 credential이라는 게 있습니다. API를 사용할 때는 아마 대부분 credential 부분을 세팅을 해야 될 거예요. 그걸 API 키 형태로 하는 경우도 있고 로그인하는 형태로 하는 경우도 있고 OAuth라는 형태로 하는 경우도 있습니다. 이거는 API를 제공하는 쪽에서 정하는 거니까 참고를 하셔서 추가를 하시면 되는데, 여기는 추가가 되어 있는데 추가하는 걸 보여드릴게요. Create New Credential 클릭하시면 이렇게 credential 추가할 수 있는 게 나와요. 근데 OpenAI API니까 API 키를 적는 공간이 이렇게 나옵니다. 그러면 우리가 발급받은 API 키를 여기 복사를 해주시고 save를 누르시면 세팅이 다 되는 거고요. 여기까지 하셨으면 이제 이렇게 선택만 해주시면은 API를 사용할 준비는 끝난 겁니다. 그리고 모델을 선택을 하시면 되는데 최대한 작은 모델을 사용을 할게요. 3.5 터보 모델을 그동안 많이 사용을 했었는데 4.1 나노 모델을 사용하겠습니다. 예, 3.5 터보보다 금액도 싸고 대답도 훨씬 더 좋아요. 자, 이 상태에서 우리가 Telegram에서 보낸 메시지 있죠. 그 메시지를 받아옵니다. 자, 입력으로 받은 메시지를 자, 여기 텍스트를 여기 넣는 거예요. 프롬프트에다가 집어넣으시면 이렇게 세팅이 됩니다. 이렇게 끌어다 놓는 게 n8n의 장점이죠. 뭐 Make도 마찬가지겠지만 이런 형태로 만들 수 있는 게 장점이고, 자, 이번에는 단순 챗봇을 먼저 만들어 볼 거니까 여기 뒤에다가 다시 Telegram을 붙입니다. 자, 이번에는 send message를 할 겁니다. send a text message 노드를 추가를 하고요. 자, 이거를 연결이 됐죠. 지금 이걸 실행을 안 했으니까 실행을 해봐야 되는데 우선은 이 노드는 끄는 상태에서 여기까지만 동작이 되는 걸로 실행을 해볼게요. 이거를 그냥 크크크 하면은 뭐라고 <laughs> 대답할지 모르니까, 아이고, 크크크가 대답이 와버렸는데 뭐라고 왔는지 한번 볼까요? 아, 안녕하세요, 어떻게 도와드릴까요? 라고 왔습니다. 참 착한 친구네요. 그냥 크크크라고 했는데도 이런 대답을 줬고, 자, 이번엔 노드를 연결시킨 다음에 다시 여기로 가서 앞에서 온 답변을 자, 여기 콘텐츠 보이시죠? 콘텐츠를 텍스트에 집어넣습니다. 그리고 아까 챗 아이디는 여기서 확인했으니까 이걸 복사를 해서 여기에 이렇게 붙여 넣으셔도 되고요. 여기 정보가 남아 있을 거예요. 여기 보시면은 챗 아이디가 이렇게 남아 있죠. 이거를 끌어다 오셔도 됩니다. 그냥 붙이셔도 되고요. 이걸 끌어다 오셔도 되는데 이렇게 끌어다 놓으시면 앞에 노드에서 받아오는 거니까 챗 아이디가 변경이 되면은 앞에 노드만 변경을 시켜주시면 이게 반영이 되겠죠. 이런 식으로 활용을 하시면 되는 겁니다. 자, 이 상태에서 이 노드를 실행을 해 볼게요. 자, 그러면 이제 AI에서 온 답변이 이렇게 들어오게 되는 겁니다. 네, 맞습니다. 입력을 voice로 받을 수도 있고 이미지로 받을 수도 있어요. Telegram 노드 보여드리면 add field 보시면은 다운로드 이미지 또는 파일을 받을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것들을 활용을 하시면은 또 추가적인 데이터들을 받으실 수가 있으니까 그거는 이래저래 좀 건드려 보시면 금방 아실 수 있을 거예요. 자, 여기까지 하면은 챗봇이 완성이 된 거거든요. 이걸 save를 하고 active를 시킨 다음에 채팅을 한번 해볼게요. 안녕? 이렇게 하면은 요청하는 글을 작성 중입니다. 이거는 중간에 넣어 놓은 거니까 그냥 무시를 하시고요. 오늘 날씨가 어때? 이렇게 물어보면은 우리가 AI와 대화를 하는 챗봇이 이렇게 만들어진 겁니다. 이렇게 빡빡하게 구네요. <laughs> 기상청 홈페이지를 가랍니다. 날씨를 알고 싶으면. 네, 이렇게 하면은 이제 챗봇까지 완성이 된 거고요. 여기에 이제 이 챗봇의 역할을 부여를 하고 그 다음 이 챗봇이 쓴 글을 Notion에 추가하는 걸 같이 추가를 해보겠습니다. 자, 이걸 하려면은 이제 Notion API를 만드셔야 돼요. 자, 우선은 같이 해봅시다. 여기다 검색을 하는데요. Notion API라고 검색을 하시면 이런 페이지가 하나 떠요. 이 페이지에 들어가셔가지고 가입을 하시고 작업을 하셔야 되는데 여기 들어가면은 이런 페이지가 떠요. 여기서 Get Start 눌러보시면은 이렇게 document 페이지가 나옵니다. Document 페이지가 나오고 Authorization 들어가 보시면 이렇게 설명이 돼 있는데 지금 이걸 보고 공부를 하는 건 아니고 여기서 자, View My Integrations를 눌러보시면은 이런 화면이 뜹니다. 지금 저는 이제 하나가 만들어져 있어서 이런데 만드는 것부터 보여드릴게요. New Integration을 눌러보시면은 API 키를 생성하는 그 메뉴가 이렇게 떠요. 그래서 workspace를 선택을 하셔야 되는데 최상위 workspace밖에 선택이 안 되더라고요. 그래서 그냥 계정 최상위에 있는 workspace다 이렇게 생각을 하시면 되고, 자, 타입은 public으로 하시면은 공개적으로 사용하시는 거라서 이거는 그냥 배제를 하겠습니다. 이거를 그냥 internal로 사용을 하시면 나 혼자서 사용을 하는 거거든요. 그래서 internal로 하시고 internal로 API를 사용하신 거를 이제 Notion 앱에서 뭐 공유를 하시거나 하시면 되겠죠. 그리고 로고 업로드 할 수 있는 공간이 있는데 이거는 선택적으로 활용을 하시면 됩니다. 자, 이 상태에서 save를 누르시면 name을 안 정했네요. 테스트 2라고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이름까지 정한 상태에서 save를 눌러보시면 API 키가 생성이 됩니다. 자, 여기 들어가 보시면은 여기 API 키가 있거든요.
이거 쇼를 누른 다음에 카피를 누를 수가 있어요. 이렇게 카피를 해서 이 키를 사용을 하시면 되고, 카피를 했으니까 요걸 다시 n8n으로 가지고 가셔서 절차를 똑같이 그냥 보여드릴게요. 여기서 Notion을 검색을 하면은 이렇게 Notion 노드가 나오거든요. 여기에서 create a page라는 이 노드를 사용을 할 겁니다. 여기서 지금도 credential이 들어가 있는데 똑같이 해볼게요. create a new credential 하고 여기다가 방금 복사한 걸 붙여넣습니다. 붙여넣고 save를 하면은 이제 저장이 되고요. 이렇게 successfully connection이 됐다는 거 요거 확인하시고 이제 끄시면은 여기서 선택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선택을 2번으로 해서 해볼게요. 이렇게 하고 이 노드를, 자, 이거를 해제를 한 다음에 여기다 연결을 시키고요. 그 다음 노드에 뭐가 하나가 들어가야 되거든요. 그래서 이거는 우선 떼놓겠습니다. 떼놓고 이 노드를 이제 세팅을 해야 되는데, 자, 하나씩 살펴볼게요. 우선 Notion을 실행시키셔가지고 우리가 문서를 작성할 그 상위 페이지를 엽니다. 지금은 여기 테스트 페이지니까 이걸 열어놨어요. 여기서 오른쪽 위에 여기 점점점을 누르시면은 메뉴가 이렇게 뜨는데 아래쪽에 연결이라는 게 있어요. 이 연결 위에 마우스를 올려보시면 왼쪽에 이렇게 리스트가 뜹니다. 이 페이지와 연결시킬 어떤 서비스를 의미하는 거고, 여기 쭉 내려보시면 우리가 아까 만들었던 테스트 2라는 이게 떠 있어요. 이걸 클릭을 하셔가지고 추가를 시켜 주셔야지만 API를 사용해서 이 문서를 제어할 수가 있게 되는 거고요. 확인을 누르면 이 연결 부분에 아까는 테스트가 들어가 있었거든요. 제가 보여드릴 때 이게 들어가 있었고 지금 새로 추가한 테스트 2가 들어가 있습니다. 이번에는 이 테스트 2를 활용을 해볼 거예요. 자, 이거는 뭐 연결을 해제를 할게요. 연결을 해제를 하고, 자, 이 상태까지 준비가 되면은 이제 된 거고, 이걸 빼먹으면 Notion API를 사용할 수가 없거든요. 그래서 반드시 이렇게 설정을 해 주셔야 된다는 거 꼭 기억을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 상태에서 다시 이제 Notion으로 돌아가서 Notion 쪽에서 설정을 다 됐으니까 여기서 설정할 것들이 무엇이 있는지 간단하게 설명을 드릴게요. 우선 parent page라는 게 있습니다. 그러니까 부모 페이지라는 뜻인데 내가 작성할 문서가 있는 곳을 의미합니다. 여기 이걸 눌러보시면 by ID와 by URL이 있는데 URL을 사용하시는 게 편해요. Notion 앱에서 여기 링크 복사 있죠. 이 상위 문서에서 링크 복사를 하셔가지고 이 링크를 여기에 그대로 넣어주시면 됩니다. 이렇게 넣어주시면 되고, 타이틀은 비워 놓을게요. 이거는 문서의 타이틀이고 blocks에다가 add block 이 버튼을 눌러주시면 이런 게 생기고, 여기다가 우리가 작성할 내용을 입력하는 겁니다. 이거 눌러보시면은 뭐 heading, toggle, to do 이런 게 많은데 이거 하나하나 일일이 다 설정을 할 수가 없으니까 그냥 단순히 문서만 작성을 하는 목적으로 이걸 활용을 할 거고요. 문서만 작성할 때는 paragraph이라는 이 메뉴를 선택해 주시면 됩니다.
자, 여기까지가 우리가 사용할 요소들을 살펴본 건데요. 앞에서 글 작성에 대한 내용을 추가를 안 했잖아요. 그거를 좀 설정을 해줘야 됩니다. 우선 앞에서 이거를 끊어 놓고 OpenAI 설정을 다시 들어가는데 여기에 두 가지 추가 설정을 해줘야 되거든요. 우선은 add message 누르셔가지고 user로 되어 있는 걸 시스템으로 바꿉니다. 그러니까 API에서 시스템 메시지 사용하는 건 제가 설명드렸으니까 이건 이렇게 넘어가고요. 이거를 좀 창을 키워가지고 여러분들이 보시기 쉽게 우선은 그냥 이렇게 보여드릴까요? 자, 이런 프롬프트를 추가할 거예요. 앞에서 우리가 Telegram으로 글 주제를 전송을 해줄 거고요. 그 전송된 주제를 바탕으로 article을 하나 작성해 달라고 합니다. 그리고 작성된 article을 JSON 형태로 반환을 해달라고 부탁을 하는 겁니다. JSON이 타이틀과 컨텐츠로 구분이 되어 있고요. 타이틀은 내가 입력한 주제를 기반으로 좀 보기에 매력적으로 업그레이드 시켜달라고 부탁을 하고, article은 보기 좋게 다양한 이모티콘과 밝은 말투를 사용해달라고 부탁을 하는 겁니다. 자, 요거는 제가 vibe coding 강의에서도 한번 보여드렸어요. 우리가 OpenAI API를 사용할 때 아웃풋으로 나오는 데이터의 형태를 handling 할 수가 있다는 거 알려드렸었고요. 이런 식으로 부탁을 하시면 됩니다. 자, 여기에 이제 하나가 추가가 되는데 우선은 이거를 프롬프트에 붙여 넣고요. 이걸 창을 다시 줄이고 시스템 메시지 넣었고 여기 보시면 output content as json이라는 게 있습니다. 이거를 on 시켜주시면 그냥 이렇게 부탁만 해도 이 형태로 줘요. 근데 on 시켜주시면 한 번 더 확인을 해서 틀릴 확률이 거의 제로가 된다는 거. 무조건 JSON 형태의 아웃풋을 보내준다는 거 참고하시면 됩니다. 자, 이렇게 한 다음에 이 노드를 다시 한번 실행을 해볼게요. 우리가 어떤 내용을 보냈었죠? Telegram에서 크크라는 <laughs> 텍스트를 보냈는데 이걸로 글 작성을 해달라고 한번 해볼까요? 탭을 눌러보면은 아, active 상태구나. <laughs> 이걸 끄고요. 다시 이걸 실행을 해볼게요. 자, 실행을 하면은 크크라는 대화에 대해서 얘가 답변을 해주겠죠. 지금 여기 앞에서 입력된 텍스트가 크크라는 게 들어가 있으니까 자, 웃음 가득 재미와 즐거움이 넘치는 하루 만들기 필수 팁이라는 요거 두 단어 가지고 요런 글을 써줬습니다. 그리고 컨텐츠에는 이런 내용이 들어가 있어요. 이렇게 글 작성을 해주는 것까지 이제 왔습니다. 이 글을 활용을 해야 되는데, 자, 이제 이 노드를 연결을 시키고 앞에서 나온 이것들을 활용을 할 겁니다. 자, 타이틀 부분에 OpenAI가 작성해준 타이틀을 이렇게 집어넣고요. 컨텐츠 부분, 자, paragraph 부분에 컨텐츠를 이렇게 집어넣으시면 됩니다. 자, 이렇게만 하신 다음에 execute step을 눌러 보시면은 자, 이렇게 작성이 잘 되고 Notion을 들어가 보시면 이렇게 문서가 잘 만들어진 걸 확인하실 수가 있어요.
들어가 볼게요. 내용을 이렇게 적어줬네요. 제목을 이렇게 작성을 했고 내용을 이렇게 적어줬습니다. 자, 여기까지 하면 Telegram으로 어떤 주제를 전송을 했을 때 Notion에 글을 작성해주는 봇이 완성이 됐습니다. 이거를 세이브를 하고 액티브를 시켜 볼게요. 그 다음에 Telegram과 Notion을 켠 다음에 자, 이번에는 이렇게 얘기해 보겠습니다. n8n 작성하는, 작성이 <laughs> 아니군요. n8n 사용하는 방법. 자, 이렇게 내용을 전달을 하면은 글을 작성 중이라고 하고 글이 다 작성이 되면은 여기에 문서가 추가가 되겠죠. 자, 이렇게 추가됐습니다. 초간단 n8n으로 자동화의 세계에 빠져보자. 네, 이런 문서가 작성이 됐고요. 이렇게 생각보다 긴 문서를 작성을 해줬어요. 지금 보시면은 작성되는 문서가 짧죠. 짧은 이유가 여기서 사용하는 모델 때문이거든요. 이 모델 때문이니까 이거를 GPT-4나 4.1 모델, 좀 큰 모델로 사용을 하시면은 조금 더 많은 내용을 작성을 해줄 겁니다. 그리고 여기에 add 옵션이 있는데 여기서 API 사용하는 것과 관련된 옵션들을 줄 수가 있어요. 여기서도 설정을 또 하셔가지고 글 양을 늘리도록 이 프롬프트와 조합해서 설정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이거는 직접 한번 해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이제 여기까지 왔으니까 이 Telegram으로 글이 작성되었다는 문구를 보내야 되는데 제가 앞서 보여드린 게 이렇게 되어 있죠. 요청하신 글이 작성되었습니다 라고 되어 있고 글 제목이 있습니다. 그리고 글에 링크가 있어요. 이거를 그냥 여기에 연결시켜서 만들려고 하면은 만들 수가 없습니다. 여기에 지금 보시면은 텍스트 부분에 앞에서 나온 그냥 어디 갔죠? 자, Notion 말고 OpenAI 쪽으로 가가지고 자, 콘텐츠에 있는 뭐 타이틀을 이렇게 넣어주고 콘텐츠를 또 다시 넣어주려고 이렇게 하면은 그냥 이게 연결이 그냥 되어서 나오는 거고, 여기서는 글의 포맷이 있는 거죠. 그래서 Telegram으로 넘겨줄 글의 포맷을 만들어주는 작업만 하면은 이제 끝이 나는 거고요. 요 형태를 그대로 차용을 해볼 건데 크게 어렵진 않습니다. 천천히 따라 해보시면 되고, 여기 중간에다가 코드 노드를 추가를 할 거예요. 이거 지난 강의에서도 알려드렸었는데, 자, 이 노드를 여기에다가 연결을 시키고 이거를 여기 연결시키면 되겠죠. 자, 이렇게 하고 여기서 코드를 추가를 할 건데 이거 간단하게 좀 보여드리면은 앞에서 나온 데이터가 이렇게 있잖아요. 요거를 이렇게 끌어다 놓으면 여기서 접근할 수 있는 이렇게 코드가 뜹니다. 이걸 활용을 잘 하시면 우리가 데이터 handling 하는 거는 크게 문제 없이 사용을 하실 수가 있고, 변수를 하나 만들게요. 메시지라는 변수를 만들고 값을 바로 집어넣겠습니다. 1 옆에 보시면은 이렇게 backtick이라는 이 문자를 넣으실 수가 있는데 이건 자바스크립트 문법이거든요. 이 사이에 문자열을 이렇게 작성을 하시면 돼요. 문자열을 만드는 방법이고, 여기 안에 변수를 넣고 싶으면 달러 표시하고 중괄호를 열었다가 닫으시면 여기 안에 변수를 넣으실 수가 있습니다.
요거를 잘라서 이렇게 넣는 형태로 변수를 활용을 하실 수가 있어요. 자, 이거를 기억을 하시고 제가 미리 만들어 놓은 걸 바로 집어 넣어 볼게요. 소스 코드가 복잡한 건 아니라서 이걸 바로 이렇게 붙여 넣으면, 자, 이런 형태가 되거든요. 지금 요청하신 글이 작성되었습니다 라는 글이 있고요. 그 글 제목을 이렇게 넣습니다. 근데 변수를 활용해야 되니까 칸을 비워 놓은 거고, 앞서 보여드렸던 것처럼 이거를 긁어서 여기 사이에 넣어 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글의 링크는 여기 있어요. Notion API가 실행되고 나면은 이 글이 작성된 페이지에 링크가 이렇게 뜹니다. 이거를 끌어다가 여기 놔주시면 문자 열을 이렇게 만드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코드 노드에서는 무조건 리턴을 해주셔야 되는데, 이 리턴은 오브젝트 형태, JSON 형태로 해주셔야 됩니다. 그래서 메시지라는 키에다가 메시지 값을 넣어서 리턴을 해주시면 되는 거고요. 이걸 실행을 해볼게요. 아이고, 이것도 지금 <laughs> 액티브가 되어 있네요. 우선 이걸 끈 상태에서, 연결을 끄는 상태에서 이것만 실행을 해보면은 실행이 잘 됐고, 이런 결과를 얻을 수가 있습니다. 이런 하나의 메시지가 잘 만들어졌고요. 이걸 이 다음 노드에서 활용을 하면 되겠죠. 연결을 한 다음에 여기 들어갈 텍스트를 앞에서 만든 메시지를 넣어주시면 완성이 되는 겁니다. 이걸 실행을 해보겠습니다. 실행을 하면은 Telegram 잘 왔죠. 이렇게 요청하신 글이 작성이 되었다는 문구와 함께 제목과 링크가 이렇게 들어가 있는 걸 확인하실 수가 있고요. 이걸 클릭을 하시면은 이제 문서를 확인을 하실 수가 있는 겁니다. 자, 이렇게 완성이 되었으니까 요거를 실행을 한번 해볼게요. 자, 이렇게 Notion을 켜놓고 이번에는 이런 거 해볼까요? 시를 한 편 지어 달라고 해보겠습니다. 우리가 시스템 메시지에서 article을 작성해 달라고 했는데 질문이 복잡해지면 어떻게 동작을 하는지 보는 거예요. 자, 보시면 햇살 가득한 여름의 노래라는 굉장히 좀 그럴듯한 제목으로 글을 작성을 해줬고요. 들어가 보시면 시를 이렇게 적어줬습니다. 약간 산문 같은 시를, 서술형의 시를 적어줬는데, 이런 식으로 우리가 주제만 주면은 글을 작성해주는 Telegram 봇을 만들어 본 겁니다.